근데 사실 지난주는 또 너무 많은 증시 일정과 이벤트들이 막 난무를 했었다면 이제 이번 주는 또 반대로 아무런 이슈가 없는 그런 한 주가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엔비디아 실적 나왔지, 잭슨홀 제롬 파월 연설도 지나갔지, 그리고 뭐 테슬라 에프에스디, 어, Full Self Driving, 그 자율주행 시연도 주말에 끝났지, 또 거기다가 한때 이 차 전지의 위상을 넘보던 상상초, 그 상온 상압 초전도체 엘케이 구십구 검증도 이제 구월로 미뤄졌지, 또 거기다가 브릭스 정상회의도 그냥, 어, 동네 잔치로 끝나버렸고, 미국에서는 트럼프 재판도 이제 종료가 됐고요. 하여튼 그 팔월 시작하면서부터 이번 팔월 달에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라고 했던 일정이 다 끝났어요, 이제. 이제 그나마 남은 게 이번 주 금요일 날 피씨이 물가지수 공개 이건데요. 뭐 이번에 인플레이션이 도로 반등을 한다고 한들 연준이 지금 뭐 임원들 몇 명 나와서 연설에서 입 터는 거 말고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당장 다음 에프오엠씨는 구월 이십일인데 아직 벌써 지금 한 이십사 일 남아있는 상태고, 또 그때까지 씨피아이, 고용, 뭐 다른 경제지표들도 나올 게 쭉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번 피씨이 물가지수는 진짜 그냥 참고서 역할 말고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월가하고 우리 K증시에서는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지금 서머랠리가 끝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대로 또 조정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하여튼 거의 랜덤 워크식으로 그 그냥 증시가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그런 와중에 기업들 이번 실적을 보니까 굳이 또 그렇다고 이 시점에서 주식을 다 팔고 현금 확보하고 빠지기에는 또 더 오를 여지가 있어 보이고, 만약에 팔았는데 그때부터 올라가면 이게 또 사람 또 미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하여튼 이제 오늘 우리 K증시 같은 경우는 현재 다른 모멘텀은 뭐 다 소진이 됐고요. 아, 그 대신에 뭐 돈 나올 구멍이 이제 중국 왕서방밖에 없지 않냐. 중국이 지금 경기 부양 카드가 아직 유효하다 보니까 아까 중국 증시, 홍콩 증시 오늘 모처럼 급등 나오는 거 보고서 이제 우리도 일종의 키 맞추기 식으로 코스피, 코스닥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실 지금 미국 상무장관이 중국에 방문 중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서 손님이 왔는데 <laughs> 좀 집안, 어? 좀 분위기가 좀 좋아 보이고 약간 좀 풍족해 보이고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이제 지금 뭐 중국 당국에서 연기금 동원해가지고 증시를 이제 띄우려고 하는데, 어, 거기다가 어제 내일뉴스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중국 금융당국이 증시 부양책의 일환으로, 어, 거래세 오십 퍼센트 인하를 오늘부터 이제 개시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현재 중국 증시가 먼지와 상처투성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대신 현재 중국 주식은 기회가 위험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지금 만약에 파는 놈은 위험을 부채질하는 놈이다. 이렇게 그냥 대놓고 어? 지금 누가 파는지 내가 지켜보겠다. 막 요렇게 선언을 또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장과 동시에, 그러니까 중국 개장 우리 시간으로 오전 열 시 반에 그때 중국 상해지수는 이 퍼센트, 홍콩 항생지수는 삼 퍼센트 갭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뭐 그러다 이제 나중에 뭐 좀 힘이 좀 빠지기는 했죠. 그러면서 오늘 추가로 중국 금융당국이 증시 부양을 위해서 당분간 아이피오를 제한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증시 주변 자금이 안 그래도 그 뚝 떨어져 있는데 거기다가 또 그걸 나눠 먹겠다고 상장을 하고 주식 발행하면서 들어오는 그런 기업들을 당분간 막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세요. 중국 당국에서도 인정을 하잖아요. 아, 보시다시피 아이피오 자체가 증시 그 유동성에는 악재입니다. 뭐 물적 분할이고 인적 분할이고 신규 상장이고 스펙 상장이고 하여튼 새로 주식 찍어내 가지고 유동성 그 빨아들이는 거, 그게 증시 전체에다 피해를 주는 짓이라고요. 이게 앞에 이제 중국 금융당국도 그래서 단속하는 거고, 어, 또 그런 김에 뭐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은 골드만삭스에서 어, 코로나 때 코로나 디스카운트 요인 중에 하나로 지목한 게, 아니 K증시 시가총액 사이즈는 그냥 고만고만한데 그 안에 너무 상장 기업이 많고 또 끊임없이 상장 종목 수가 늘어나고 주식 수가 늘어나는 게 이게 K증시 최대 약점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삼 퍼센트는 기어이 올 연말에 스펙 합병 상장하겠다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거래소가 이거를 승인을 해줄까요? 지금 현재 K증시 스펙주만 여든두 개입니다. 이 중에서는 그 삼 퍼센트처럼 합병 상장 상대를 만나가지고 계속 진행이 되는 것도 있지만 중간에 엎어지고 상폐되는 스펙주들도 있죠. 근데 아시다시피 스펙 합병의 제일 큰 메리트는 바로 이제 기업 가치 산정에 있어서 비교군을 제시하지 않고 절대평가 방식으로 기업 가치를 선정할 수 있다는 게 스펙 상장의 최대 장점이거든요. 아, 이걸 노린 거야. 무슨 선한 영향력으로 스펙 상장하려는 게 아니라고. 그 와중에 오늘 해외발 소식 중에 깜짝 뉴스가 하나 있어가지고 공유하겠는데, 아직 이제 국내 언론에서는 우라카이를 아직 안 했던데 <laughs> 애플이 드디어 이제 자체 전기차 애플카를 내년에 정식 발표할 거라는 이건데요. 어, 뭐, <laughs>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미 이 년 전에 애플카 현대차 협업 그 찌라시에 한번 낚인 적이 있어가지고, 야, 이거 이번에는 진짜 잘하냐 아니면 또 소뚜껑이냐 지금 막 <laughs> 이럴 수밖에 없는 심정인데, 그때 정말 현대차 사상 최고가 이십구만 원에 물린 분들은 지금 정말 화병이 안 나면 다행이죠. 근데 당시 근데 현대차 임원들은 그 애플카 협업설 그 기사 나오고 급등했던 그때를 또 이용해가지고 자사주를 왕창 매도해가지고 돈을 챙겼는데요. 그게 이제, 어, 뭐 재판에 넘겨졌나 그랬는데 그로부터 이 년 지났는데 그 오보 낸 기자랑 언론사랑 그때 그 현대차 임원들은 여전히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관건이 내부 정보를 이용했냐, 이게 이제 핵심이었는데, 사실 애플이 현대차에 자기네 애플카 제작을 맡긴다고 했으면 그걸 현대차 임원들이 몰랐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걸 안 게 내부자 정보를 이용한 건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남들이 모르는 걸 내부자가 알고서 주식 매매를 했으면 내부 정보 이용에 해당되지만, 반대로 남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는 걸 자기들이 아니라고 생각했다는, 몰랐다는 이유로 주식 거래를 한 거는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렇게 유권 해석이 됐나 봐요. 하여튼 현대차 오늘 주가 십팔만 오천 원이고 그때 이십구만 원이었고, 어, 시가총액은 오늘자 삼십구조, 에코프로 삼십삼조랑 큰 차이가 없는 상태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그럼 그 애플카는 도대체 언제 나오냐, 이번에는 진짜 맞냐, 그리고 진짜 내년에 애플카든 아이카든 하여간 애플이 만든 전기차 생산이 발표되면은 시장 반응이 또 어떨 것인가. 사실 그러면 최대 라이벌이 테슬라가 되지 않겠어요? 그럼 그 테슬라 수요를 이 애플카로 과연 땡겨올 수 있냐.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섀시랑 바디랑 배터리는 어디랑 협업을 하게 되냐. 사실 애플이 뭐 이 애플카 전기차 만든다고 자동차 생산 공장을 지을 리는 만무하고요. 아니 그 아이폰, 아이패드조차 그 폭스콘의 백 퍼센트 하청인데 전기차 생산이라고 직접 애플이 할 리가 있겠습니까? 하여튼 근데 이 애플카 프로젝트가 지금까지 엎어진 적이 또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어, 처음 애플이 전기차 만든다고 티에프팀 그 꾸린 게 한 십 년 전인데, 그러다가 중간에 뭐 팀 해체되면서 한번 나가리 됐었고, 그 뒤로 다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진짜 이번에는 애플카 만든다고. 그래서 테슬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그 에프에스디 개발 책임자를 애플에서 스카우트 해가지고, 와, 이번에 진짜로 애플카 프로젝트 착수하나 보다 했는데, 그 뒤로 그 테슬라에서 온 사람이 이제 애플 그만두고 다른 데로 이직하면서 결국 또 꽝이구나 이랬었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 희망사항인데, 애플카 생산에 있어서 현대차랑 뭐 일 대일 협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그러니까 차체는 어, 미국 자동차 빅쓰리 어디든 하여튼 거기에 맡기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 현대차, 기아, 앨라배마 공장하고 이제 예, 좀 나눠가지고 생산하고, 대신에 전장은 엘지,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쪽하고 차량용 반도체는 삼성, 그리고 배터리는 국내 삼 사 중 하나, 요렇게만 라인업 짜지면 뭐 최상이죠. 근데 또 여기서 이제 맞불 작전이 나오는 게 <laughs> 중국의 샤오미도 여기도 전기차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애플보다 한 발 앞서가지고 올해 연말 전에 생산 들어가고 내년 상반기 중에 샤오미 전기차를 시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와중에 또 골 때리는 뉴스는 뭐냐면은 그 폭스콘 있죠. 앞에 말씀드린 애플 최대 하청 그 제조사죠. 여기 폭스콘 창업자가 대만의 궈타이밍이라는 사람인데, 이번에 이 사람이 대만 총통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바로 오늘. 그래서 이제 화제가 됐는데, 어, 대만은 이제 대통령이 없으니까 총통이 제일 높은 사람인데, 우리로 치면은 이제 에코프로 이동채 회장이 <laughs> 대통령 선거에 출마 선언을 한 거야. 근데 대만 총통 선거가 내년 일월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하고의 좀 어떤 그 갈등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지금 대만도 이 총통 선거를 앞두고 나라가 지금 둘로 쪼개지고 있어요. 어, 한쪽은 이럴 때일수록 중국에 더 강력하게 실력 행사를 하는 것만이 대만을 지키는 길이라고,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막 이렇게 주장하는 쪽하고, 또 반대편은 이 대만에도 친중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야, 어차피 중국하고는 우리가 어? 아무리 뭐 해도 게임이 안 되니까 그냥 차라리 조건이나 잘 맞춰가지고 어? 요구사항 좀 많이 들어주는 쪽으로 해서 일종의 그 합방을 어? 추진하자, 뭐 이런 쪽이라네요. 근데 이번에 출마 선언을 한 고타이밍은 반중파 쪽으로 지금 완전히 그 출마의 변을 밝혔는데, 발언 내용이 그래요. 우리 대만이 절대로 제이의 우크라이나가 되는 일만큼은 내가 막으마. 어, <laughs> 이거 같고. 근데 그 폭스콘 공장이 대부분 중국에 있어가지고 이 고타이밍도 당연히 친중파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반대네요. 오늘 월스트리트 저널이 갑자기 트럼프 지지선언 비슷한 걸 또 해가지고 지금 난리인데, 내년 대선에서 트럼프가 다시 미국 대통령으로 복귀하는 걸 암시하는 듯한 이런 기사를 월스트리트 저널이 올렸어요. 아, 이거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이거 냄새 맡은 거 아니야? 좀 이러고 있는데, 왜 어제 내일뉴스에서 트럼프가 그 체포돼가지고 머그샷 찍고 그 죄수들 찍는 거 있잖아. 이렇게 벽에 붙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물론 한 시간 만에 보석으로 석방이 됐는데 그 머그샷 사진을 굿즈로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대박이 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머그샷으로 머그컵 만들었다고. 근데 이번에 트럼프가 체포되고 머그샷 찍고 이걸 계기로 트럼프 지지율이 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대요. 안 그래도 공화당에서 지금 그 대선 후보들 간에 뭐 격차 월등하게 일 위인데 거기서 오 퍼센트 포인트 더 올라갔대. 아마도 이제 정치적 탄압 프레임을 그 걸었던 게 이제 먹혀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그 미국 최대 정말 글로벌 거의 그 최대 그 주류 언론인 월스트리트 저널이 기사에다가 자기네 자체 취재 결과 현재 미국 내에 각종 연구기관들하고 뭐 기업들은 물론이고 미국 밖의 동맹국들에서도 내년 트럼프 당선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거 선거 개입 아닌가 이거 언론이? 아니 근데 또 트럼프가 지금 공식적으로 자기 공약이라고 내세운 게 내년에 자기가 대통령 되면 전기차 폐기하겠다는 건데 이거 우리 정부는 과연 그 대책이 있는 건가요? 자, 그 와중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뜬금포로다가 진짜 오늘 좀 뜬금포 소식이 많은데 에이아이, 그 인공지능 관련주들의 최대 적은 바로 연준이라고. 그러면서 만약에 연준이 이런 매파적 통화정책 현재 긴축 모드를 올 연말까지 그대로 어, 밀어붙이면서 접지 않을 경우에는 빅테크, 그 중에서도 특히 엔비디아를 비롯한 에이아이 인공지능 이쪽 관련주들이 제일 먼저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어, 그러면은 반도체 관련주들도 다 포함되는데. 그 다음 모간스탠리의 이제 케이 이차전지 분석 보고서에 보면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목표가를 기존 이십만 육천 원에서 이십이만 원으로 상향하면서 overweight를 유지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목표가를 육십삼만 원에서 오십칠만 원으로 후려치고 투자 의견은 이퀄 웨이트 시장 비중. 그 다음에 엘지 화학 역시 목표가를 칠십칠만 원에서 육십이만 원으로 후드려 팬 다음에 투자 의견 마찬가지로 이퀄 웨이트. 이 모간 스탠리는 또 K보험주들에 대해서도 삼성화재 목표가를 기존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으로 상향하고 투자 의견 이퀄 웨이트, 삼성생명 목표가는 대신 칠만 칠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으로 내리고 이퀄 웨이트, 디비손해보험 목표가를 기존 팔만 천 원에서 여긴 팔만 팔천 원으로 올렸습니다. 역시 투자 의견 이퀄 웨이트. 이 와중에 지금 미국 씨디씨, 우리말로 질병관리청, 여기 발표 보니까 구월 중순부터 신규 코로나 백신 접종을 개시한다고 나왔네요. 지금 공고를 냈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현재 코로나 변이가 재확산 조짐이 있는데 이걸 미국 제약사들, 그러니까 화이자, 모더나, 노바백스 이렇게 삼 사에서 업데이트된 백신을 출시하는데 미국 씨디씨가 구월 십이일 날 내부 회의에서 표결로 이걸 결정한대요. 근데 아마도 이제 가결될 가능성이 높은가 봐요. 이제 가을도 오고 하니까 슬슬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니까. 와, 그럼 진짜 미국 제약사 얘네들은 그 지난 코로나 때 백신으로 그렇게 돈 왕창 땡기고 이번에 또 변이로 한번 또 거하게 땡기려나 보네요. 이거 이러다 매년 가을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백신 내놓고 돈 좀 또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진짜. 와, 징하다 징해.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활동하시는 혹은 들어가 계시는 단톡방에 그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꼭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배송비 완전 무료, 제주 산간 도서 해외 배송까지 다 무료. 자, 내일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먼저 우리 정부는 범부처 플랫폼 정책협의회를 개최합니다. 뭐 플랫폼, 포털 이런 데 자꾸 조지면 구글이랑 알리 같은 해외 기업들만 논합니다. 정부 관계자분들 좀 알아주세요. 다음 내일 정부 보도자료가 하나 있는데, 반도체 첨단 패키징 생태계 구축 위해 민관 함께 뛴다, 요건데요. 제목 그대로 증시에 관련 테마가 있죠. 다음 내일 화요일 산업부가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 얼라이언스를 개최하는데, 어, 국내 디스플레이 업계가 이제 자꾸 중국 그 저가 공세에 밀리다 보니까 이번에 초격차 전략으로 들고 나온 게 바로 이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거든요. 무기 발광이 요즘 막 늘어나고 있는 그, 어? 칼 들고 설치는 미친놈들, 그게 무기 발광이 아니고, 이제 오엘이디가 유기 발광이면 요걸 뛰어넘는 게 무기 발광 디스플레이고, 증시에서는 마이크로 엘이디 요 테마가 이거에 해당됩니다. 내일 또 나올 지표 하나가 칠월 무역지수 및 교역 조건, 요거는 이제 각 분야별 수치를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내일 증시 일정은 하이브가 미국 걸그룹 런칭 프로젝트를 첫 공개할 예정인데, 사실 이 해외 걸그룹 프로젝트 원조는 제이와이피죠. 다음 내일 화요일 미국은 칠월 구인 이직 그 졸추 보고서, 그리고 팔월 소비자 신뢰지수, 다음, 어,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 요거는 이제 유월분 좀 뒤늦게 나오네요. 자, 이어서 수요일 팔월 삼십일로 갑니다. 이날은 정부 일정이 주택 구입하고 전세자금 대출 금리를 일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요게 정부 일정으로 잡혀 있는데, 아, 지금 이 상황에 정부에서 이게 좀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해서 이거 하는 건가요? 잘 모르겠는데, 그럼 결국 혜택은 또 누가 볼까요? 당연히 뭐 은행권, 금융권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날 수요일 정부가 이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보도자료가 하나 있는데, 수산물 소비 확대 위해 급식업체와 방안 논의, 이건데, 야, 이건 또 환장하겠네. 그럼 결국 증시에서는 야, 너 급식 먹지 마, 그렇다고 이제 도시락을 싸주기는 좀 힘드시고 하니까 밀키트 레디 밀 이쪽으로, 에이치엠알 가정 간편식 이런 쪽으로, 여기는 원산지 칼같이 표시해야 되니까 좀 믿을 수 있죠. 다음 이제 이날 수요일 산업부는 모처럼 제대로 된 일정이 하나 잡혔는데, 미국 상원의회에 K 배터리 반도체 산업협력 요청을 발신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날 나올 지표들은 칠월 관광 통계 데이터하고 유월 인구 동향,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작년 출생 통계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또 거의 이제 조건 반사급으로 저출생 대책 관련주들이 증시에서 또 주인공이 되죠. 다음 이날 수요일 날 이벤트가 완전히 풍년이네요. 글로벌 바이오 컨퍼런스, 그리고 폐기물 자원순환 산업전, 또 그리고 코리아 핀테크 위크도 이날 수요일에 개막합니다. 그리고 이날 수요일 미국에서는 에이디피 민간 고용보고서 나오고, 요거 나오면 이제 이틀 뒤에 미국 정부 공식 고용보고서랑 실업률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날 미국에서 칠월 잠정주택 판매도 나오는데, 아, 지난주 잭슨홀 그 연설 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주택시장발 인플레이션도 자기가 모니터링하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 주택 지표도 잘 봐야 되겠죠. 다음 이제 팔월의 마지막 날 삼십일일 목요일로 갑니다. 이날은 드디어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수 rebalancing 시행일인데요. 근데 뭐 이거야말로 정말 한 백십 퍼센트 선반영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날 팔월 삼십일일부터 국내 코로나 감염병 등급이 이제 하향되는데, 그래서 달라지는 건 뭐냐면은 코로나 검사비가 현재 오천 원에서 오만 원으로 열 배가 무려 뜁니다. 그렇다고 이건 욕할 게 아니라 지금까지가 이제 그 보조금 혜택을 받은 거고 다시 정상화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증시에서는 또 진단키트가 떠오르지요. 그리고 이날 목요일 산업부가 민관 합동 바이오경제 얼라이언스 착수회의 요걸 잡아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바이오 경제 이 점 영 여기에 관련해서 핵심이 바이오 수출 지원 이쪽이고요. 마침 바이든 정부의 암 극복 프로젝트 Cancer Moonshot 있잖아요. 이거 관련주들이 증시에서 어, 유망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날 목요일 환경부는 수소차 연구시설 현장 방문에 나섰는데, 어, 요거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죠. 비록 이제 친환경차 분야에서는 전기차가 거의 대세이긴 하지만 앞으로 만약에 이제 배터리 소재 관련해서 어, 중국이 갑자기 이제 땡깡 부리면서 공급망 불안이 나오거나 이럴 때 수소차도 대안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목요일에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주일, 그러니까 일본에 주재하는 미국 대사가 후쿠시마에 방문해서 수산물을 시식하는, 이게 이제 전 세계로 실시간 보도가 될 텐데요. 글쎄요. 어, 어차피 미국 사람은 이제 회나 아니면 해산물도 날걸로 잘 안 먹으니까 후쿠시마 수산물 피시앤칩스로 튀겨가지고 먹으면은 우리 입장하고 이게 같아요. 하여튼 저는 이거 관련해서 중국 측의 반응이 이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날 미국에서는 그 개인 소비 지출하고 피씨이 물가 지수가 공개됩니다. 연준에서 가장 신뢰하는 물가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어, 근데 요즘 이제 유가도 다시 반등하고 있고, 또 미국 주거비도 이제 모기지 금리 따라서 같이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하반기로 점점 이제 흘러갈수록 인플레이션이 다시 되살아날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이자 구월의 첫날인 구월 일일 금요일. 이날 우리는 팔월 수출 동향이 발표가 되는데, 요건 이제 업종별로 중요한 게 반도체 수출이 과연 팔월 달에 다시 회복이 됐는지, 이게 정말 관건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 다 이게 지금, 예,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날 금요일 과기부가 국제 해킹 방어대회 코드게이트 이공이삼 결과를 공개하는데, 요것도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죠. 증시에서는 사이버 보안. 다음 이날 금요일에 또 중요한 일정이 유럽 최대 가전전시회 아이에프에이 이공이삼이 독일 베를린에서 개막을 하는데요. 이 아이에프에이가 아마 예전에 그 삼성전자 직원이 엘지전자 세탁기 문짝 뜯어가지고 뭐 소송까지 걸리고 막 했던 <laughs> 그 행사가 요 아이에프에이니까요. 당연히 여기 국내 가전업체들이 이번에 또 총출동을 합니다. 이날 금요일 행사가 또 있는데 배터리 코리아가 또 국내에서 개막을 합니다. 어, 요번에는 이제 뭐 다른 뭐 이차전지 소재나 뭐 충전 뭐 이런 거보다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배터리 재활용 이쪽 분야에 관심이 클 것으로 보고, 또 이날 아트 토큰 엔에프티 이공이삼 서울 요것도 개막을 하네요. 그리고 밤에는 미국에서 팔월 비농업 고용하고 실업률, 이 고용지표 나오는 거고, 그리고 또 팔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도 금요일 밤에 미국 현지 공개가 됩니다. 오늘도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